밥이랑 먹어도 빵이랑 먹어도 다 맛있는 JMT 감자계란샐러드. 안녕하세요, 갱스키친입니다. 간단하고 맛난 엄마 요리. 오늘도 즐겁게 요리하자. 감자계란 샐러드를 만들어 볼게요. 모닝빵에 샌드위치로 만든 감자계란샐러드. 이 재료들이 저렇게 맛있게 변한 거예요. 자, 본격적이게 만들어 볼까요? 감자는 깎아서 준비해 두었고 계란은 씻어 두었습니다. 계란 열알을 먼저 13분 팔팔 끓여서 완숙해 줄게요. 다 삶아진 계란을 까두었습니다. 짜잔! 햄은 먼저 끓는 물에 4분 정도 기름기도 빼고 앞뒤로 잘 돌려가면서 삶아 주었어요. 감자는 4등분 하여서 저는 전자레인지 찜기를 이용해서 쪄줄 거예요. 자, 반으로 자르고 또 반으로 잘라서 4등분해서 잘 익을 수 있게 해서 넣어줄게요. 감자 7개 정도 1kg를 저는 준비했어요. 자, 이제 뜨거운 물을 붓고 전자레인지 찜기를 이용해서 10분 동안 쪄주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소리 들리시죠? 삶아놓은 햄을 어디에 들어가도 어울릴 수 있게, 샐러드에 들어가도 어울릴 수 있게 작은 모양으로 깍둑 썰기 해줄 거예요. 그리고 양파는 3등분으로 나눠서 얇게 슬라이스 해줄게요. 다 잘라진 양파는 유리볼에 옮겨둘게요. 오이도 반으로 자르고 다시 반으로 잘라서 반달 모양으로 잘라줄 거예요. 절여진 양파랑 오이가 너무 얇아지지 않게 오독오독 식감 낼 수 있게 적당한 굵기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럼 여기에 소금 하나랑 그리고 같은 비율로 설탕 한 스푼을 넣고 버무려서 절여줄게요. 다른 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간도 배이고 식감도 살려줄 거예요. 자, 이제 곧 으깨기를 준비합니다. 10분 동안 전자레인지에서 잘 쪄진 감자예요. 젓가락으로 한번 폭 잘 익었죠? 너무 뜨거워서 일단 하나씩 옮겨보겠습니다. 역시 뜨거워도 한 번에 옮기는 게 편하죠? 그릇은 옮겨두고 이제 곧 감자를 으깰 거예요.
계란 흰자는 생각보다 잘 으깨지지 않아서 에그 슬라이서를 이용해서 먼저 하나하나 전부 잘라주겠습니다. 마지막 하나까지 이렇게 잘라졌어요. 자, 감자 계란을 으깨기에 앞서 간을 해줘야 합니다. 소금 하나, 그리고 설탕도 하나, 티스푼으로 가득 저는 넣어 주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힘을 다해서 으깨어 줍니다. 요리조리 돌려가며 열심히 으깼더니 감자랑 계란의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잘 절여진 오이와 양파를 이제 면보를 이용해서 짜줄 거예요. 잘 담아서 면보로 꼭 짜주면 식감을 책임져 줄 겁니다. 오독오독 있는 힘껏 꼭꼭 짜주세요. 잘 짜서 샐러드에 넣어주면 샐러드에 물도 생기지 않고 끝까지 맛있게 샐러드를 먹을 수 있어요. 끝까지 잘 짜서 감자와 오이, 양파를 준비해 두고 믹싱볼이 좀 작은 것 같아서 더 큰 곳으로 옮겼어요. 주걱을 이용해서 싹싹 잘 옮겨 주었어요. 준비해둔 햄까지 재료와 함께 놓아둡니다. 이젠 장갑을 끼고 양념을 해볼게요. 밑간을 아까 소금 한번, 설탕 한번 해두었기 때문에 소금만 한 스푼 반 정도 더 넣을게요. 그리고 마요네즈를 큰 밥 스푼 기준으로 마요네즈는 7번 정도 넣었습니다. 근데 마요네즈는 취향에 따라서 조절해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마요네즈가 고소한 맛을 내줄 정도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허니머스터드를 넣는데 <laughs> 마지막 부분이라 소리가 요란해서 생략했습니다. 후추까지 톡톡톡톡 열심히 뿌려주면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맛있게 버무려 주세요.
섞어주기만 하면 곧 완성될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돌려가면서 잘 저어봅니다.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빠르게 저어줄게요. 색깔이 좀 더 예뻐지라고 저는 허니머스터드를 한 스푼 더 넣었어요. 총 3스푼 정도 들어갔습니다. 확실히 색깔이 더 예뻐졌죠? 이제 주걱으로 정리하고 보세요. 아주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반찬통으로 옮겨 놓을게요. 반찬통으로 옮기니까 반찬통 2개 정도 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바로 모닝빵에 넣어서 감자 계란 샐러드 샌드위치 기대됩니다. 자, 모닝빵을 열어서 저희 딸은 빵순이라서 한 번에 4개 정도는 먹습니다. 일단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5개만 먼저 만들어 볼게요. 모닝빵은 3분의 2 정도만 칼집을 내줄게요. 그리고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별 방법 없고 집에서 만든 샐러드를 듬뿍 넣어주는 게 제 비법입니다. 조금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모양을 잡아주고 모닝빵 가운데 쏙 넣어서 모닝빵을 꾹 다물어서 이렇게 아주 맛있어 보이죠? 집에서 만들어야 이렇게 듬뿍 넣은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조금 동그랗게 모양을 잡고 모닝빵 가운데에 샐러드를 쏙, 그리고 조금 모양을 다듬어 주면 이렇게 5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때요? 아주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도 만들어서 꼭 가족들과 나눠 드셔보세요. 감자 계란 샐러드 모닝빵. 오늘도 감사합니다. 갱스키친.